그냥 말해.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너 지금 뭔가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자꾸 말 돌리지 말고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하루 종일 통화 중인 건데?
그냥 급한 일이 있었어. 회사 일도 바쁘고.
급한 일? 뭐가 그렇게 급했길래 통화 중이고 그 후에 전화도 안 해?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어. 그리고 피곤했다고.
미나랑 있었지?
갑자기 무슨 개소리야?
미나랑 같이 만난 후부터 물었잖아. 어디 사는 애냐? 무슨 일 하냐?
그냥 네 가장 친한 친구니까 물었던 것뿐이야.
그럼 이건 뭔데? 이, 이 키플링을 미나가 왜 하고 있는 거냐고? 색만 다르지 오빠 거랑 같은 모양 아니야?
그게 얼마나 흔한 건데 미나도 마음에 들어서 했나 보지.
자꾸 통화 중인 핸드폰, 오빠랑 같은 모양의 키플링. 최근 갑자기 바빠진 미나? 이게 우리 셋이 만난 후 일어난 일이야. 우연 맞아?
알았어. 다 말할게. 네가 지금 뭔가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뭘 오해했는데? 설명해봐.
최근 미나가 스토커 때문에 곤란해하고 있었어. 그래서 나한테 커플인 척 연기 좀 해달라고 부탁하더라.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 스토커 따라다니고 그래서.
스토커, 와 정말 대단한 변명이네. 그래 알았어. 그럼 이것도 설명해줄래?
뭘 설명하라는 건데?
미나 방에서 나온 이 속옷, 이건 내가 사준 거 아니냐?